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날씨는 정말이지 비가 온 뒤라 그런가 더 쾌청하고 날씨 아주 좋습니다. 가을 날씨 아주 만끽하기 좋은 그런 날씨예요. <laughs> 어, 토끼, 토끼의 마음도 오늘 기분도 맑음맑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는 제가 어, 멀리 좀 다녀왔어요. 볼일, 볼일 보려고. 근데 택배를 다 못 살까봐 굉장히 조마조마했는데 간신히 점심도 못 먹고 간신히 택배는 다 맞춰서 보냈습니다. 제 예상대로 맞았어요. 아마 어제 제가 그랬죠. 담쟁이 때문에 조금 완판하기 힘들 거라고. 딱 맞았습니다. 담쟁이 때문에 어, <laughs> 담쟁이는 고가라 그리고 매니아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담쟁이 빼고는 거의 다 거의 다 팔십 퍼센트는 거의 다 완판한 것 같아요. 정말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저 풍경 화분을 저렇게 변신해서 했더니 언니분들 서로 달라고 아우성 아우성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 한상 차림은 이렇게 차려봤어요. 정스 화분 가지고 한상 차림 근사하게 차렸습니다. 자, 오늘 요 정스 화분하고 저 뒤에 <laughs> 촌팔 날리는 저 아이 소개해 드릴 거고요. 자, 하나하나 또 풍경분을 또 변신한 게 또 있거든요. 그 아이하고 같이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정스분 장미분이에요. 정스 장미분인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왔습니다. 색상은 여섯 가지 색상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칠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 이렇게 팔 나와요. 자, 이 아이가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 개당 낱개로 하면 이만 이천 원, 다섯 개 하면은 십일만 원이잖아요. 그럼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개 하면 만 원 디씨 해드립니다. 다섯 개 하면 십만 원, 낱개는 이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색상은 여섯 가지 색상이니까 어, 다섯 개 갈 경우에는 뭐 이렇게 하나 빼셔도 되고, 어, 좋은 색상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거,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정스분인데, 정스분인데 소녀, 소녀죠. 이 아이 이렇게 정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소녀라고 얼굴이 예쁘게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보시면, 어, 저거 장미하고 같습니다. 칠 점 오. 그리고 높이도 장미하고 같네요. 칠 점 오 이렇습니다. 자, 정스분은 제가 장점과 단, 단점 말씀드렸잖아요. 장점, 가볍다, 예쁘다. 단점, 살짝 사이즈는 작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작지만 가벼워요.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색상은 노란 색깔이죠. 주황 색깔, 핑크, 파랑, 빨간 색깔입니다. 자, 요 아이는 어, 개당, 개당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인데 다섯 가지 색상 있잖아요. 다섯 가지 색상에 다섯 개 다 하시면, 다섯 개를 다 하시면 팔만 원. 근데 팔만 원인데 거기도 또 디씨 들어갑니다. 다섯 개를 하실 경우에는 칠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섯 개 다 하실 경우 칠만 오천 원, 오천 원 디씨 해드립니다. 제가 그랬죠. 앞으로 디씨 많이 해드릴 거라고. 네, 해드릴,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낮게 하실 경우에는 만 육천 원이에요. 다섯 개 하실 경우는 칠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정스분. 요번 아이도 정스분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사각인데 나비분이죠. 요렇게. 요렇게 나비분입니다. 반짝반짝. 여기 정스라고 찍혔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자, 요렇게 볼까요? 내경, 내경 재어드릴게요. 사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정스, 여기도 자, 사 나옵니다. 정사각이에요. 정사각입니다. 높이는 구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자, 여기에서 요 빨간 색깔과 요 하늘 색깔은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밖에 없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여유 조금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아이가 낮게 하면 만 삼천 원, 다섯 개 묶으면 육만 오천 원인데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오천 원 할인 들어갑니다. 낮게 이렇게 하시면 만 삼천 원, 다섯 개, 다섯 개 하시면 육만 오천 원인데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정스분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어떤가요? 예쁘죠? 네, 예쁩니다. <laughs> 예뻐요. 이렇게 귀퉁이에 꽃사각, 꽃사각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육 점 오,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육 나와요. 자, 이렇게 꽃사각을, 꽃사각 네 개를 가져가셔서 이렇게 놓으면 참 예쁠 듯 해요. 자, 여기에 이제 잎장 있는 아이들 심어도 좋고, 목대 있는 아이들, 짱짱한 아이들 심어도 좋습니다. 자, 요 아이가 개당 만 천 원짜리인데 네 개씩 제가 이렇게 묶어 놨어요. 자, 이렇게 네 개씩 하면 만 천 원짜리 네 개 하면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자, 요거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또 할인이 들어갑니다. 자, 요 아이 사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네 개에 사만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그 풍경분이죠. 풍경분에 제가 요즘 큐빅 작업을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토끼 눈이 더 빨개졌어요. <laughs> 큐빅 작업하느라고 아, 아주 빨개졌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근데 붙여놓고 보니까 진짜 한힘을 납니다. 자, 저는 이 큐빅도 정말 제일 비싼 스와로브스키 거 쓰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마 사이즈가 십일 곱하기 십일일 거예요. 자, 언니분들 하도 들어서 이제 아실 겁니다. 자, 여기 십일 나옵니다. 자, 십일 나오죠?
그리고 높이 십일 나옵니다. 요 아이 십이 나오네요. 거의 십일 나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어제 세 세트 시집 다 보냈습니다. <laughs> 그저, 그저께 세 세트 다 시, 아, 세 세트가 뭐야. 그땐 진짜 많이 보냈습니다. 자, 어제 세 세트 보냈죠. 오늘 세 세트 이거 시집 분명히 다 갑니다. <laughs> 지금 대기를 줄 서 있습니다. 자, 요 사이즈 보셨죠? 자, 그러면 일 번 세트. 자, 요 아이가 일 번 세트인데요. 이렇게 예뻐요. 요런 거 보고 오빠야 말씀하셨어요. 실물 깡패라고. <laughs> 실물 깡패랍니다. 예쁜 아이 보시고 여기에는 겨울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여기에 겨울 딱 하나 있습니다. 겨울 딱 하나, 가을은 없습니다. 자, 요 아이가 일 번 세트 세 개, 세 개, 어, 이만 오천 원씩 세 개 묶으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세트. 예쁘죠? 저 요, 요거 보십시오. 머리 꽁지에다가 보석 하나. <laughs> 진주 박힌 거. 자, 그리고 요 아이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주꽃 보셨나요? 진주꽃은 토끼네에서 보십시오. 자, 요게 두 번째 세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트까지 또 해놨습니다. 자, 요 아이 봄입니다. 너무 예쁘죠? 봄. 요 아이는 이제 여름. 요렇게. 자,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또 진주, 진주 꽃바구니에 자, 자전거, 자전거에도 큐빅이 빡빡 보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또 세 세트 만들어 놨습니다. 자, 내일도 또 나갈 겁니다. <laughs> 내일도 또 나갈 거예요. 자, 토끼 눈이 더 빨개지기 전에 얼른 하고 맙시다. 자, 요 아이 세 개씩 묶어서 칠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요거 있을 때 얼른 찜 달아 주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 <laughs> 촌빨 날리지만 사이즈 큽니다. 가격 저렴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토끼가 또 세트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세트로 또 모시고 왔습니다. 자, 십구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이십 나와요. 자, 요 아이는 그냥 민자지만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주물러서 프릴프릴 해놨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높이 삼십 나와요. 삼십 상당히 높죠. 자, 여기도 삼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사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이 뻥 시원하게 달려 있고요. 물론 다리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촌빨 날리는 게 되게 예쁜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장미꽃이 이렇게 예쁘게, 요 아이 장미꽃은 코사지예요. 요렇게 있는 거는 그냥 유약 갖고 흘러내리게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자, 요 아이 개당 사만 원짜리니까 묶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홍주화분이죠. 홍주화분 개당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자, 십삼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요 아이도 배가 살짝 나왔죠. 십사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 제가 상당히 많이 <laughs> 상당히 많이 시집 보낸 것 중 하나가 또 홍주화분이에요. 자, 십육 번은 이렇습니다. 요 브라운 색깔, 브라운 색깔이 상당히 멋있어요. 자, 요렇습니다. 십칠 번도 상당히 멋있고요. 자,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블루 색깔이죠. 블루 색깔 요렇게 멋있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열여덟 번, 열여덟 번. 요 아이는 굉장히 많이 색상이 나오지만 그중 멋있으니까, 색상이 멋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열아홉 번, 십구 번. 자, 아, 어떻게 놓을까? 자, 십구 번입니다. 이십 번, 이십 번은 하늘 색깔, 파란 색깔입니다. 멋져요. 상당히 멋집니다. 자, 요렇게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번 요렇게 다섯 개 보여드립니다. 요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제가 많이 보유하고 있다 했잖아요. 요, 요 아이는 인기가 좋은 아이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에서 어, 마음에 드신 색상 있으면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서인경분이에요. 서인경분 개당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높은 분입니다. 자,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입구가 넓은 게 있고 적은 게 있고 그렇습니다. 자, 요 아이 십일 나오죠. 자, 요 아이는 구 점 오. 자, 요 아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다 비슷비슷해요. 키는 십오 나오죠. 여기도 십오. 키는 십오 나오나 입구는 살짝씩 여기서 늘려주면 입구가 크고요. 그대로 쭉 올라가면 입구가 적고 그런 겁니다. 자, 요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짜리예요. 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렇게 하나씩 더 넣습니다. 요렇게 하나씩 넣어갖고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요렇게 네 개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너무 괜찮죠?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이렇게 콩분은 아니에요. 살짝 뭐 콩분? 콩분보다 살짝 큽니다. 그래서 색깔은 제가 다 똑같이 하나씩 똑같은 걸 드려요. 서로 색깔 가지고 <laughs> 그러실까봐. 자, 요 아이 겨자 색깔로 하나씩 다 넣습니다. 하지만 요 색깔은 조금씩 다, 다 다른데 거기에 또 빨간 것이 또 빨간 글씨랜다. 빨간색 하나 꼭 하나씩 넣었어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요 아이가 첫 번째 세트. 자, 이렇습니다. 색상. 자, 서인경, 서인경 색상은 다 아시죠? 굉장히 색상이 여러 가지로 혼합되어 있다는 거. 이렇게 네 개에 사만 오천 원. 이 아이가 일 번 세트. 자, 이 번 세트 보실게요. 이 번 세트 이렇습니다. 근데 다 예뻐요. 어제도 서인경 엮은 거 다 나갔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요거 겨자 색깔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이 아이는 푸른 계열. 자, 레드 하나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요 어두운, 어두운 색깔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에, 네 개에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런 기회 또 잡아가십시오. 괜찮습니다. 목대 있는 아이들 서인경분에 심으면 정말 멋진 거 아시죠? 자, 이런 기회 잡아가세요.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락분이잖아요. 락분. 도앤도 락분 맞습니다. 요 아이 요렇게 다리가 이렇게 안정, 안정감 있고 상당히 예뻐요. 다리도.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삼, 십삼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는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까졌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유약이 안 묻은 겁니다. 자, 이런데 유약이 안 묻은 거예요. 자, 그거는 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고요. 자, 이 아이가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여섯 개 하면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맞죠? 거기에 요거 큰 사이즈 하나, 큰 사이즈 하나 드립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창 심으면 상당히 예뻐요. 자, 십사 나옵니다. 십사 나오고요. 높이 십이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요 아이 하나 더 요렇게, 요렇게 얹어서 여섯 개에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딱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좋으신 언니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요번 아이도 예은분, 예은분입니다. 요 아이, 어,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짜리인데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인기 짱 좋은, 저번에도 시집 많이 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아주 간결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자, 색상을 보시면 블루 색깔이죠? 이 아이는 빨간 색깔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주황 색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비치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노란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색상이 여섯 가지 색상이 있어요. 자, 여섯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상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도앤도 트윈분, 도앤도 트윈분입니다. 좌측 두 개는 이만 사천 원, 우측 두 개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우측부터. 자, 이만 원짜리는 십이 점 오, 십삼 거의 다 됩니다. 내경이. 그리고 높이는 십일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죠. 자, 이렇게 예쁘게 트윈분이 있고요. 다리, 개구리 다리. 이렇게 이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또 이만 사천 원짜리 있습니다. 내경 재어드릴게요. 내경 십사 점 오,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이, 십삼 나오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창 대품 심어도 어느 정도 대품짜리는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차이 좀 나죠? 자, 좌측 거 두 개는 이만 사천 원, 우측 거 두 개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번 아이 다 아시죠? <laughs> 무, 무유약. 무유약에다가 엉겅퀴, 허리는 잘록 그렇습니다. 입구는 상당히 넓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시니까 이십 나오죠? 상당히 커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이렇게 보니까 삼십삼. 높이 상당히 크죠. 입구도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면 다리는 이렇게 산발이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무유약입니다. 안에도 똑같아요. 유약 없습니다. 자, 요 아이가 팔만 원짜리잖아요. 팔만 원짜리인데 두 개 남았는데 파격적인 세일합니다. 개당 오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팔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냥이분 보여드려요. 자, 냥이분 이렇게 보니까 큰 사이즈죠. 큰 사이즈. 자, 요 아이는 입구를 어, 물레 차서 위에를 주물주물주물 해서 주물럭처럼 느낌나게 만들어 놓은 거고, 요 아이는 그냥 물레 찬 겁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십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자, 이 아이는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사만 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팔만 오천 원이네요. 자, 두 개에 팔만 오천 원 갑니다. 자, 요번 아이도 냥이분이에요. 냥이분인데 이 아이는 신상입니다. 신상. 이렇게 해보시면 물결 무늬가 있죠? 이렇게 물결 무늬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신상, 아우, 신상 맞습니다. 이렇게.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내경 재어드릴게요. 십이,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 육만 원. 근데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물결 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상당히 더 아이가 고급져 보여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요거 딱 하나 있는 듯 해요. 자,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육만 원 갑니다. 자, 요번 아이는 자연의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통나무, <laughs> 통나무 같은 느낌. 완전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연의 느낌 이렇게 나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다육이 목대 있는 아이들 멋진 게 심어, 심어 보셨, 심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멋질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막 밀어서 붙여갖고, 밀어서 붙여갖고 굉장히 빈티지합니다. 아이들이 빈티지해요. 완전히 나무의 그런 느낌을 살려서 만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오만 오천 원짜리 맞아요. 일단 사이즈 먼저. 사이즈 먼저 십사, 여기는 십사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이십일, 이 아이는 이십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를 재면 이십, 뒤에를 재면 이십일 이렇게 나와요. 근데 큰 의미는 없겠죠. 이 아이는 개당 오만 오천 원인데 개당 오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기회에 가져가십시오. 정말 멋있어요. 진짜 멋집니다. 강추합니다. 자, 토화분 보여드립니다. 요번 아이는 토화분 사각이에요. 자, 토화분 사각 한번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니까 십오, 십오 나옵니다. 여기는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높이 보실게요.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색상은 그린 색깔, 그 다음에 황동 색깔, 토화분의 시그니처죠. 이 아이 색상이. 그리고 파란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린이라든가 청동이라든가 파란 색깔이라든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자, 좌측 거는 더 나은 거죠. 더 나은 거 세 개 만원짜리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 거는, 우측 거는 요게 건이 거 두 개 있잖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건이도 만원짜리, 더 나은도 만원짜리. 그렇죠. 자, 높이는 십삼. 자, 요 아이 색상은 요거밖에 없어서. 근데, 어, 색상이 파스텔 톤이라 참 예뻐요. 굉장히 맑게 나왔어요. 자, 하늘 색깔 요 아이는 저기 보라 색깔이고요. 자, 요 아이 색, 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요 아이는 십이 점 오, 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자, 요 아이도 만원짜리죠.
이렇게 하면은 오만 원 맞아요. 오만 원. 만원, 만원, 세 개, 삼만 원, 오만 원이죠. 자, 여기에서 요거 하나 더 갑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 충분히 한 포트 신고도 남습니다. 자, 높이는 팔. 이렇게 나와요. 자, 요거 하나 더 해서, 자, 요렇게 해서 오만 원 드릴게요. 딱 한 분입니다. 딱 한 분입니다. 요것도 두 개 있고 요것도 세 개 있어서 그냥 한번 엮어 봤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사각짜리. 사각은 칼라를 이렇게 골고루 섞었습니다. 자, 골고루 섞었는데 이 아이는 개당 칠천 원짜리, 칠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십이 살짝 안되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자, 요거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예쁘죠? 상당히 예쁜 타네요. 자, 이 아이는 완전 사각이라 진열하기 아주 좋습니다. 가격 너무 괜찮아요. 개당 칠천 원씩 이렇게 네 개 묶으면 사칠 이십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드릴 테니까 좋으신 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다음은 나리꽃하고 장미, 나리꽃하고 장미입니다. <laughs> 이 아이가, 아, 이 아이가 또 다시 나왔습니다. 자, 또 사연이 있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사, 십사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나리꽃이죠. 제가 저번에 이걸 또 양비기, 양귀비, 양귀비 하고 있더라고요. 진짜지. 아유, 정말 무슨 생각하고 하는지. 자, 이 아이는 호랑나, 호랑나리꽃. 호랑나리꽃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장미꽃이에요. 구월에 장미 왔습니다. 이렇게 장미꽃이 다섯 송이에다가 몽오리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화사하고 예뻐요. 어, 어, 제가 사이즈 재, 재드렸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냥 낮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칠만 육천 원짜리예요. 이 아이가, 어, 높이 살짝 높아져서 신상으로 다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꽃 색깔도 투톤으로 이렇게 다, 나리꽃은 투톤으로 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투톤 아니고 원색깔로만 갖고 올라 했는데 원색이 없어요. 다 저렇게 투톤으로 해놓으셨더라고요. 자, 이 아이는 개당 칠만 육천 원짜리 말씀드렸죠. 자, 이 아이는, 어, 장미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아우, 근데 주문을 하시고 안 하실 것 같으면 그냥 못 하신다고 문자 한 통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그래야만 제가 또 내놓던지 아니면 다른 분 드리던지 하거든요. 자, 이 아이 그래서 다시 나왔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구 나옵니다. 여기도 구 점 오 나오네요. 자, 높이는 십, 여기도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잖아요. 두 개 하면 사만 팔천 원. 이 아이는 묶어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양이분 밀대 작업 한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고 얼굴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팔, 여기도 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 나와요. 십 나와요. 자, 여기도 십 나옵니다. 십 이렇게 나오죠. 자, 요 아이, 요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 자, 이렇게 이만 원짜리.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두 개씩 하면 예쁘겠다 싶어 갖고 묶지는 않았으니까 이렇게 맞춰 봤어요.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렇게 양이분을 이렇게 이만 원짜리 여섯 개 한번 보여드립니다. 좋으신 거 있으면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밀대 작업한 거예요. 판 작업한 아이들이라 살짝 사이즈가 작아도 가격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양이 밀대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자, 여기에도 보니깐요, 입구가 넓은 거는 키가 작고 입구가 좁은 거는 키가 큽니다. 자, 대표적인 거 하나씩 보, 보여드릴게요. 재어드릴게요. 이 아이가 입구가 넓고 키가 작죠. 자, 입구 십 나옵니다. 키, 키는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에서 이십칠 번. 자, 칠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와요. 그쵸? 차이 나죠? 자, 여기서 스티커 번호, 스티커 번호. 자, 요 판작업, 밀대 작업은 거의 다 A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세트 느낌 아주 좋아요. 제가 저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놨으니까, 묶지는 않았으니까 여기서 번호 그냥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laughs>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 아이 상당히 예쁘죠? 더 나은 거. 근데 이 아이가 해바라기하고 세트로 놨을 때 정말 금상첨화 예뻤어요. <laughs> 근데 이 아이가 짝을 잃어서 외기덕인가? 짝을 잃어서 시집을 못 가는 건지 장가를 못 가는 건지 이렇게 혼자 남아 있습니다. 자, 한번 더 보여드려요. 근데 요거 주문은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이 나오고요. 자, 높이는 어, 높이도 이십이 나오네요. 근데 요거 하나를 가지고 가시고 해바라기 그때 오면 해바라기 같이 하나 해서 세트 이렇게 맞추셔도 괜찮거든요. 자, 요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굉장히 화사해요. 화려해요. 꽃이 크니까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 아이 물레 작업 맞습니다. 자, 이 아이 팔만 원. 팔만 원 갑니다. 자, 오늘 이거 <laughs> 목이 갈라집니다, 이제. <clears throat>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